Amazing sunny spring breezy weather. I am at the Keller, adjacent of the Corryville. Amazing price. Single family, single story home, 3 bedroom, 2 bathroom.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굉장히 특별한 하우스에 와 있어요. 이 하우스가 특별한 이유는 가격이 18만에 나와 있고요. 거기서 조금 더 negotiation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현재 제가 market comps, competitor market price에 의하면 대체적인 하우스는 다 28만 불에 팔리고 있어요. 마켓에 나온 가격도 그런데 이 집은 10만 불 싸게 나오고 또 안에는 약간 이제 old하긴 하지만 상당히 괜찮은 매물이라서 소개하러 왔어요. 지금 showing 중인데 이 하우스는 3 bedroom, 2 bathroom, 1986년생, 또 크기는 1440 square feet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따라 들어오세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지금 cash buyer가 이렇게 낮은 가격이 있는데도 더 깎아서 사고 싶다고 그래서 왔는데 솔직히 너무 가격이 좋아서 어떻게든 negotiation을 해보겠지만 잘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만나는 왼쪽에 있는 bedroom number 1. 안에 이렇게 closet space 충분하게 있고요. 바로 첫 번째 bedroom과 마주보는 곳에 storage 있습니다. 콧 걸 수 있는 storage. 그리고 여기는 현관. 이제 이렇게 living을 바라보면 상당한 괜찮은 크기의 family 공간이 있고요. 아까 이렇게 backyard로 나가려고 했을 때 이렇게 나가지지는 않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봤을 때 fireplace 지금 이렇게 막아놓은 거 보니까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Electronic으로 바꾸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공간 분위기도 연출되고 여러 가지로 편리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맡겨 있다고 겁내고 안 하기에는 좀 가격이 너무나도 괜찮은 그런 하우스고, 여기는 dining area, breakfast nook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지금 바닥은 누가 좀 뜯어놨어요. 아마 이 집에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좀 있어서 가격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여분의 그 laminate floor tile을 이렇게 해놔서 뭐 다시 이제 막을 수는 있겠지만 미관상으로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바이어들이 이제 무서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갑자기 전화가 와서 미관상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고요. 이제 kitchen 이렇게 오면 약간 galley스러운 L-shape kitchen인데 자그마한 island 놓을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이렇게 밝게 할 수 있게끔 위에는 80년대 그 집처럼 이렇게 천장이 뚫려 있어요. 채광이 다 들어오게. 그리고 countertop은 granite이에요. Granite. 여기는 wash and dryer hook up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mudroom도 되겠고 이쪽은 garage, 이쪽은 two-car garage입니다. 진짜 two-car garage인데 여기는 two-car garage이고 여기 dining 앞에 이렇게 storage, 굉장히 깊은 storage 해놓아서 그릇이나 이런 거 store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이렇게 오면 처음 만나는 복도 오른쪽에 full bathroom 있습니다. Full bathroom double vanity 있고 그렇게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물론 inspection 해야 알겠지만 조금 안타깝네요. 집주인이 많이 속상할 텐데 여기는 천장에 이렇게 80년대 스타일로 채광이 들어오게 daylight이 들어오게 이렇게 해놨고 조명이라든지 좀 그렇게 cosmetic한 거를 바꾸기에는 썩 좋아 보여요. I mean, medicine cabinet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타일도 금간 거는 이렇게 패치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리고 이제 맨 안쪽 오른쪽에 bedroom number 2. Bedroom number 2.
안에 closet space 있고요. 밖으로 내보이는 backyard. 땅도 8,000 square feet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크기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오면 primary 제일 큽니다. 세 번째 방. 굉장히 크기가 크고요. 안에 primary suite bathroom, standing shower하고 욕조까지 있는 full bathroom으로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는 습기 때문에 이렇게 몰딩이랄까 baseboard 약간 벽에 이렇게 습기가 생겼는데 이거는 mold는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바깥 벽이 아니라 안쪽 내벽에 생긴 거라서 이 정도는 막 무서워하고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물론 inspection 해봐야 알겠지만 대체적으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여기는 walk-in closet, walk-in closet이고 여기는 double vanity, his and hers double vanity 조금 낮게 되어 있지만 그리고 80년대 스타일로 medicine cabinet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는 toilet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편이나 아내분 이제 나눠서 사용하게끔 walk-in closet 돼 있고요. 뭐 functionality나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가격 대비 괜찮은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지금 backyard는 나갈 수 없게 해놔서요. 여기까지가 3 bedroom 2 bath 1440 square feet 1986년생 하우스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항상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HOA, 세금, 또 더 자세한 거 알고 싶으신 분은 오빠영 4989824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